팔월 팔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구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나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니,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대군을 물리치시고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십니다. 히스기야는 외부에서의 위협은 물론 자기 자신의 문제까지도 하나님께 해결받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 히스기야는 자기가 받은 은혜를 망각한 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사건의 발단은 이러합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냅니다.
오늘 말씀에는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기에 사람을 보냈다고 나오지만 평행구절인 이사야 삼십구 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그에게 예물을 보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 왕이 히스기야가 기적적으로 회복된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과연 이게 어찌된 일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똑같이 앗수르와 싸우는 처지에 놓여있는 바벨론이 유다와 친해져 보려는 목적으로 사람을 보낸 것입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자신을 찾아온 사자들에게 나라의 모든 보물고와 군기고와 창고를 보여줍니다. 히스기야가 이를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또 바벨론 왕에게, 바벨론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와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말하지요. 그러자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너무도 두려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은 히스기야가 그렇게 바벨론 사자들에게 보여준 보물과 물건들이 전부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왕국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 바벨론으로 잡혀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될 자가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멸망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이사야는 너무나도 두려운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의 반응은 굉장히 뜻밖입니다. 그는 이사야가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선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내가 사는 중에는, 그래도 내가 사는 중에는 태평과 진실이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히스기야에게 또 한 가지 잘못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히스기야의 안일함입니다. 히스기야가 누구입니까? 기도의 사람 아닙니까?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대군을 두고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자신의 병을 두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은혜를 입은 자가 아닙니까? 그러나 지금 히스기야의 모습은 너무나 안일합니다. 마치 히스기야가 아닌 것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영적으로 교만해지고 안일해지면 초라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모두는 이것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히스기야의 남은 업적과 그의 마지막이 소개되면서 오늘 말씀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섰을 때 넘어질까 주의하라. 히스기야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일생에 한 번이나 겪을까 말까 한 기적을 그는 여러 번 체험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그의 신앙은 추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영적으로 교만해집니다. 또 영적으로 안일해집니다. 기도로 무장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히스기야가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고 자기를 드러내는 히스기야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한 것은 정말로 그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강력한 앗수르의 군사 앞에 유다의 운명은 마치 풍전등화와 같았, 풍전등화와도 같았습니다. 대체 무슨 수로 유다가 앗수르를 당해낸단 말입니까? 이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또 히스기야는 죽을 병을 얻게 됩니다. 그 병이 얼마나 심하였냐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히스기야에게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히려 이러한 히스기야의 어려움이 그를 살렸다는 것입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것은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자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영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엉뚱한 대답을 내놓습니다. 큰 은혜를 받은 후에 오히려 그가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큰 어려움이 닥쳐왔다면 그것은 오히려 여러분을 다잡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흔들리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것은 오히려 은혜 받은 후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섰을 때 넘어질까 주의하라. 이 말씀을 마음속으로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라. 바벨론의 왕이 히스기야의 소식을 듣기 위해 멀리서 사자를 보냈습니다. 왕의 편지와 예물을 들고 먼 곳에서 그를 보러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가 그들에게 해야 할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히스기야가 진정으로 그들에게 들려주어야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전해야지요. 내가 나은 것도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군사를 무찌르신 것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말해야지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는 자기의 보물들과 금과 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그는 그의 군기구와 창고와 왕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이것을 그들에게 보여주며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까? 이게 다 내 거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는 히스기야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에 그가 영적으로 얼마나 초라해졌는지를 보았습니다. 또 하나님이 그와 유다를 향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을 하셨는지도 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적어도 히스기야처럼 해서는 안 될 것 아닙니까? 우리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히스기야처럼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처럼 안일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이렇게 초라해지지 않는 비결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범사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사람은 결코 교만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한 고백을 하는 사람이 교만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그중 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실제로도 그러합니다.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다양한 일을 시도하지만 실제로 그 모든 일이 전부 나의 힘으로 되었다고 확신하십니까? 조금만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깨달은 것을 범사에 고백하며 사는 것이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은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겸손한 그에게 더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부터라도 이 고백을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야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하여 이 고백처럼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주님의 음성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히스기야의 마지막을 닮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늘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